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선희 박사의 행복한 부자 이야기. 오늘은 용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용기는 두려움 앞에 당당히 맞서는 것입니다. 힘에 부치거나 무섭더라도 옳은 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용감한 사람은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시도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실수는 기꺼이 인정합니다. 용기는 당신의 가슴속에 있는 힘입니다. 용기의 미덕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두렵더라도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기꺼이 새로운 일을 한번 시도해보세요. 실수를 인정하고 그로부터 교훈을 얻으세요. 잘못했을 땐 즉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세요. 필요하면 그에 대해서 배상을 하세요. 어렵더라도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세요. 도움이 필요할 땐 요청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한번 다짐해 보세요. 나에게는 용기가 있습니다. 나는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나는 두려움을 피하지 않으며 기꺼이 새로운 일을 시도합니다. 나에게는 옳은 일을 하기 위한 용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용기가 꼭 필요한 덕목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 삶에 용기를 지니고 있다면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도 한 번 더 용기 내서 잘 이겨나갈 수 있는데요. 용기야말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정말 필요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용기 있는 사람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주저앉지 않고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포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끝까지 해내는 사람도 있는데요. 우리가 끝까지 해냈을 때 그 기쁨을 우리가 느껴본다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용기가 실수를 인정하고 그로부터 교훈을 얻으세요. 이런 이야기가 써 있는데요. 어쩌면은 우리가 자기에 대해서 용기 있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우리가 항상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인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두렵더라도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삶을 살면 두렵고 겁나는 일이 왜 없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때마다 여러분 용기 가져보시고 그리고 한 번 더 용기 냈을 때 우리 삶이 더 탄탄해지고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 용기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행복하고 그리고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